시작. 자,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은 현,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지? 타이틀홀더, 타이틀홀더 오현택이 체인지업을 달고 나왔어요. 옛날부터 신용훈이랑 비슷하게 특폼 하나로 되게 쓸만한 옆구리 투수였던 오현택인데, 그냥 이거는 좀 뭐랄까, 팬심? 반팬심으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조금 선호해, 막 이기기 위해서 쓴다기보단 조금 팬심 쪽으로 있는 선수고, 팬심으로도 쓸만한데 또 스탯도 좀 그냥저냥 무난한 정도의 우리 오현택 선수가 보시면 구종을, 어, 구종을 오현택을 한번 보여줄게. 구종을 원래는 체인지업이 없었어. 근데 체인지업을 달고 나왔고 C등급이기 때문에 구속 차이도 좀 많이 날 거야. 그래서 이 체인지업 달고 나온 오현택을 우리 롯데 팬인 엄트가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그 낙차 큰 변화구가 없는 옆구리 투수가 얼마나 쓰기 괜찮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현택 체감 구속 한번 보러 갑시다. 오현택은 원래 체감 구속이 직구가 좋은 편이에요. 칼제구만 잘 된다면 정말 쓸만한 투수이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일단 아직은 안 해봤지만 이 영상이 올라가고 과연 오현택이 얼마까지 떡상할 것인지 경험해보는 사람으로서 몸쪽 직구 하나는 기대해도 좋-, 옛날에 스타플레이어 오현택도 되게 좋았었어. 스타플레이어 오현택도 스탯은 좀 후달렸는데 체감 구속이 되게 당황스러운 스타일이었어. 예전 내 신용훈처럼 진짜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좋았기 때문에. 자, 일 번 타자, 일 번 타자인 이종범한테는 빠른 공, 패스트볼로 좀 들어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양팀 관중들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경기 진행됩니다.
아, 오늘 양현종, 아, 고생했다, 오늘 양현종.
네, 허구연입니다. 오늘 경기는 선수들의 힘도 중요하겠지만 양팀 감독의 지략싸움도 재미있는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양현종은 맨날 컨디션이 왜 이렇게 좋냐? 근데
노아웃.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플 오현택도 아직은 쓸만하다?
네, 이종범 선수.
뭐 그럴 수도 있고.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철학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하, 노랑컨 이종범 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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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루 백오십.
투수를 교체합니다.
컨디션은? 아, 초록컨 괜찮네요. 어, 구속 백삼십이. 공 좀 한번 볼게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그냥 볼 거예요. 이번엔 안 칠 겁니다.
볼.
어?
타자가 선구한 카운트입니다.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이거 다, 다 되게, 야! 이거 투심, 오현택 투심 아닌데 이거?
원볼.
이것도 언더핸드로 구성됐어?
공을 뿌립니다.
구현됐어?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잠깐만.
투볼
잠깐만, 잠깐만, 좀 더 봐야 돼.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야, 이것도 언더핸드로 만들었네, 이 새끼들.
쓰리볼 와인드업
야, 투구폼 각도 한번 볼게. 좀 내려놓고.
스트라이크.
각도는 분명히, 각도는 분명히, 언더핸드의 팔 각도는, 팔 각도는 언더핸드가 맞긴 해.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 볼입니다.
팔 각도는 언더핸드가 맞는데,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아니, 어, 사이드암이 맞는데, 왜 투심이 언더핸드의 궤적이냐, 이거? 자, 체인지업 타이밍에 도루도 한번 해볼게.
일 구 볼.
체인지업 타이밍에 도루도 한번 해볼게.
원볼 일 루 주자 뛸 볼. 이 루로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아, 도루는 그래도 확실히 옆구리 투수라 잘 보이긴 한다.
주자가 스타트가 워낙 빨랐죠. 공이 오기도 전에 도착했어요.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야, 이거 이상하다. 야, 이거 아니야. 야, 원래 오현택 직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래 오현택 직구는 이게 아닙니다, 진짜.
투볼 투 스트라이크. 중요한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에, 뭐야, 풀카운트. 풀카운트 좀 가라니까 언트야.
원아웃.
풀카운트 좀 가시라고요.
주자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좀 아까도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까지만 가시더니 지금 뭐하, 이거 지금 언트 멘탈 나간 것 같은데. 던져보고 나니까 지금 이상한 거야, 지금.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야, 일단 풀카운트 좀 가달라니까.
원 스트라이크. 투수 두 스트라이크.
야, 쳐볼게요, 이제.
투 스트라이크. 타자가 바라만 봅니다.
음.
삼진. 투아웃. 주자 이 루.
잠깐만, 오현택 투심을 좀 봐야 돼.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오현택. 이거는, 이거 이어서, 라곰님 이거.
원볼. 투수 공을 역수.
라곰님 이거 이어서, 아웃시키지 마! 아웃시키지 마! 어떻게 이거를! 아유, 진짜.
주자 아웃!
아, 저것도 진짜 더럽게 센스 없네, 저거, 씨.
양팀 이제 공수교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 이거를 아웃시키면 어떡해. 야, 풀카운트 좀 가달라니까 풀카운트도 안 가지고 그러면 어떡해. 야, 이거 근데 공 왜 그러냐? 이거 라곰님 스플 오현택으로 한번 다시 봐야겠다. 이거 지금 내가, 내가 지금 시, 오늘 이제 저녁, 좀 이따가 스트라, 그 뭐지? 신용훈 추선이랑 신용훈 배포랑 특품 다른 거에 대한 거 이미, 이미 치-, 실험해놓은 영상이 있거든? 그거 올라가고, 그거 올리고 나서 이걸 올릴 건데, 이거 바로, 야, 이거 보면, 진짜 문제 있다, 이거. 어, 진짜 문제 있네.
아, 스트라이크로 던진 게 볼이 됐어요. 그럼 네가 다시 풀카운트를 던져야지. <laughs> 그럼 네가 다시 스트라이크를 그냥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융통성이지. 씨. 고생했어, 언티야. 이거는 근데 잠깐만 기다려봐. 빨리 게임 좀 꺼봐 빨리. 이거 지금 라곰님이, 라곰님 어딨어? 라곰님 스플 오연택 가지고 장비, 장비 채, 장비 세트 좀, 좀 가져오면 어떨지 레벨 좀 채워가지고 가져오겠지. 와, 아니 원래는 따지고 보면 지금 레벨도 좀 채워주고 레벨도 좀 챙-, 채워줘야지. 잠깐만 봐봐. 우좌 어떤 식으로 오현택의 사이드암 구, 궤적, 공 궤적이 어떤 식으로 됐어야 되냐면, 공이 이렇게 직구처럼, 투심은 어떻게 직구처럼 오다가 확 파고들어야 되거든. 그냥 직구처럼 쑥 오다가 팍 파고들어야 되는데, 지금 언트가 던진 이거 내가 살짝 보여줄게. 잠깐만. 신용훈 거, 신용훈 거 영상을 보면 봐봐. 신용훈이 추선이랑 배포랑, 신용훈이 추선이랑 배포랑 투구폼이 좀 다르다라는 얘기가 있잖아. 봐봐. 직구부터. 직구. 투심 봐봐. 투심 궤적 봐봐. 진짜 되게 조금밖에 안 휘지. 여기서 여기 휘었어. 보이지? 직구, 직구 궤적은 이런데 봐봐. 투심 던지는 거 봐봐. 투심? 투심 여기서 화살표는 두 개인데 봐봐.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가. 잘 봐. 내 건 배포거든? 이게 이 투심 궤적이 이렇게 나오는 애들이 대부분 언더핸드들이 이렇게 나와. 특히나 김병현, 대표적인 게 김병현, 김병현, 정대현 이런 애들, 그 다음에 유동훈 이런 애들이 투심 궤적이 이렇거든? 근데 막 보면 좀 있으면 여기 신용훈이 나올 건데 추선 신용훈이 나올 거예요. 추선 신용훈 나왔죠? 이거 영상 올라갈 거예요. 이것도. 자, 보세요. 직구 투심 보세요. 투심 휘는 각도 보세요. 확실히 달라요. 투심이 여기서 이렇게 확 빠진다고. 봐봐. 확 빠지는 거 보이지? 봐봐, 봐봐. 자, 저, 슬로우로 보여줄게. 확 빠진다고. 이렇게 직구처럼 오다가 확 빠져야 된다고. 근데 이거 사이드암 투심은 이렇게 나와. 사이드암으로 구현되어 있는 애들은 투심이 이렇게 나오는데, 언더핸드 애들은 투심이 여기까지 안 휘고, 언더핸드들은 투심이 여기까지 안 휘고, 보면 내 신용훈 언더핸드는 지금 직구가 여기까지 왔잖아. 근데 내 건 한 여기 정도까지밖에 안 간단 말이야. 박석진도 그래? 아, 그래? 박석진도 그래? 이거 왜, 이거, 얘네, 이거 진짜 빨리 고쳐야 돼. 일단 아무튼, 라곰님 거, 라곰님 거 오현택으로 한번 다시 볼게. 이거, 콤시즌, 콤시즌, 라곰님 나 이거 게임 초대 좀 줘봐요. 오케이, 게임 초대 줘봐요. 이거 콤시즌 저긴 없나? 콤시즌 오현택으로 만들어, 만들고 가지고 계신 분은 없나? 야, 이거 언트야, 너 어떡하냐? 미안. 언트 미안. 언트 미안하다. 한번. 야, 오현택 이거 십오 레벨인데? 라곰님 이거 오현택 십오 레벨이라고, 십오 레벨. 십오 레벨이니까? 걔 괜찮아? 일단 스탯 한번 보면 알겠지. 보면 알겠지. 장비 빵빵해? 오케이, 오케이. 아, 오현택이 기본적으로 폼은 좋아.
안녕하세요. 김영재입니다. 야구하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폼은 나쁘지 않아.
재미있는 경기가 예상되는데요.
신용훈급 정도? 그냥 신용훈급 정도야.
네, 안녕하세요.
근데 아, 양현종은 맨날 컨디션 좋아.
허구연입니다. 오늘 경기가 상당히 더운데요. 양팀 선수들 이런 더운 날씨일수록 더욱 집중해서 게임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슴 아프게. 짜장이가 오현택 폼 있어? 아, 그래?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자, 오현택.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아, 요거는 스탯 너무 후달려. 구속에만 너무 많이 줬다. 구위랑 변화 없으면 공 많이 안 휘어요, 이거.
일 구
아, 이거는, 이거는 스탯이 후달려서 안 돼. 어, 이건 스탯이 후달려서. 야, 스탯이 근데 구위가 백이십에 변화가 구십팔인데도 투심이 아까, 아까 언트 거보다 더 휘는 것 같다, 같자, 같아 보이지 않아?
원볼. 공을 뿌립니다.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렇게 버벅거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삼 구 던집니다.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스트라이크.
언니 뭐해요? 라곰님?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투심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투심 여기서 빠져나가는 걸로 한번 보여줘야 돼.
투 앤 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니, 투심 빠져나가는 거, 몸쪽에서 빠져나가 보이는 거.
아, 잡아주네요. 볼.
짜장이 너 콤시즌 그거 있어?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콤시즌 오현택 있어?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정말 끈질긴 수비 끝에 볼을 얻어나갑니다.
아, 이거는 스탯 때문에 볼 게 아니다. 이건 스탯 때문에 볼 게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오현택의 무기는 투심, 투심이랑 직구의 저 볼 배합도 중요한데 체인지업이 속도가 엄청 느리다는 거야.
투수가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부터 먼저 잡아야겠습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체인지업의 그 체인지업의 체감 구속 자체가 직구처럼 오다 뚝 떨어져 버려서 이걸 타이밍을 놓치면 헛스윙이 방방 나온다는 거야.
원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헛스윙이. 그럼 도루 한번 직구 타이밍에 도루 한번 해볼게.
원볼 원 주자 뛸 타자 공을 이 구에서 주자 아웃됩니다.
어, 역시 오현택이 도루는 잘 잡네.
아웃.
직구 타이밍엔 도루 잘 잡네. 변화구 타이밍엔 어쩔 수 없고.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입니다.
어, 이거 왜 자꾸 이상한 공 던지죠?
볼.
아, 오케이. 아무튼 라곰, 어, 라곰님 이거는 이 스탯으로는 비교할 수가 없어. 이 스탯으로는 아직 변화나 구위 스탯이 있어야 어느 정도 좀 받쳐줘야 투심이 좀 휘고 그러기 때문에 요거 스탯으로는 좀 확인하기 어렵고. 짜장이 있어? 짜장이 너 오현택, 오현택 콤 시즌 있어? 짜장이? 아, 팔았어? 팔았어? 이것도 궁금하긴 한데 이건 좀 나중에 보긴 봐야겠다. 중요한 건 이거는, 아, 이거는 근데 체인지업 없어서 어차피 이건 좀 별로야. 이건 체인지업 없어서 진짜 한방 볼안타 맞으면 그냥 나, 내려가야 되는 그런, 그런 적이야. 이거는 옆구리 투수라 노빠꾸 슬라이더를 많이 던지기도 어렵고 직구랑 투심으로만 승부하기에도 어느 정도 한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오현택은 이거는 별로고. 와, 근데 이거 왜 언더핸드로 또 구현됐냐? 문제가 많다, 돈마블. 어? 이거는 우리 언트 좀 속상하겠는데? 원래 직구, 이 투심이 확 휘어들어와야 돼. 확 휘어들어와야 되는데 휘어들어오다 마네. 언더핸드의 투심 아시죠? 아니, 여기서 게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지금 딱 언더핸드의 투심처럼 오현택이 그렇게 공이 그래. 이거는 가격이나 떨어지면 좋겠네. 오케이. 뭐 이거는 내가 괜히 가격 떨구려고 이러는 게 아니라 쓰기 좀 그러네. 어, 언더핸드 투심이라면 낙차 큰 변화구 없으면 언더핸드는 못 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내가 정대현을, 정대현을 시그니처를 별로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낙차 큰, 낙차 큰 포크볼이나 스플리터 계열의 공이 없기 때문에 이건 못 쓴다. 쓰기 진짜 더러울 거다. 그리고 차라리 쓸 거면 마무리는 이걸 쓰고 계투는 이걸 써라. 그리고 뭐, 뭐 다른 것도 뭐 얘기를 많이 해주긴 하는데 어, 이것도 괜찮네. 어, 진짜. 하... 레전드 정대현도 그런가? 레전드 정대현도, 아, 그러네. 포크볼이나 스플리터 계열이 없네. 이게 원래 계투면 진짜 비싸야 되거든? 근데 이 가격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 레전드 계투는 진짜 비싸야 되는 게 맞는데 이렇게 싼 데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는 거야. 그치? 아무튼 우리 언트 오현택 되게 기대했던 것 같은데 좀, 좀 아쉽네. 녹화는 여기까지.